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무슨 일이죠? 예, 예.
난 살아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하면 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베이시드를 보내는 중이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저를 뭘로 보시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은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연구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의사가 왔습니다.
이거 좋지 않아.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죠.
자, 잘 봐라.
건설로봇 준비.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금방 끝날 거다.
확실하겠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다음은 누구니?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동맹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업그레이드 완료.
수용소가 붕괴됐다.
동맹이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갑니다. 간다고.
광물 연구 완료.
확실하겠지.
연구 완료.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여기 지원이 필요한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고.
맡겨만 주시지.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완성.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연구 완료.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의사가 왔습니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된 적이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주의해라.
장난 아닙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장난 아닙니다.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의사가 왔습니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장난 아닙니다.
다음은 누구니?
반란군 녀석들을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네네.
다음은 누구니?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출동 준비 완료.
발리우스가 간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이번엔 확실하게. 야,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죽어라!
연료 채웠습니다.
모두 다 굴복하리라. 죽어라!
출동 준비 완료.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다음은 누구니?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의사가 왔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밴시들이 움직인다.
의사가 왔습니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
적들이 온다.
의사가
빠르게 공격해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왔습니다.
보급품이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갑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본종에 공격을 집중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어라. 죽어라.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